강인이 어, 정상적인 애는 아니고요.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지금껏 이강인 선수의 행동이나 인터뷰 발언 하나하나에 어라 싶은 신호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뛰던 시절 여성 리포터에게 장난이랍시고 툭툭 치고 말대답하고 시비 거는 행동은 친근함으로 포장됐고요. 경기 중에 욱해서 저놈 발목을 아작내야겠다는 식으로 태클하는 건 유럽의 인종차별에 대항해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로 포장됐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너무 오냐오냐 예쁘게만 생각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모습을 담은 지난 실제 영상 여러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손흥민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고 이강인은 엠지세대 끝자락 이천일 년생입니다. 무려 아홉 살 차이고 국대 주장이자 아시안컵만 네 번 나왔는데 그중 첫 번째는 대회 최연소로 골을 넣은 선수라는 기록까지 가진 손흥민한테 주먹질을 날리고 쌍욕을 날린다는 건 아무리 우리 팬들이 어부바만 해준 슛돌이라 해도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태권도 사범의 아들이라기에는 예의범절 교육이 너무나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설령 나이가 같다 해도 직책이 다르고 직급이 다르면 존중이 기본적으로 따라와야 하는 것인데 하극상을 저지른 것은 물론이고 우승이라는 꿈을 향해 달려가는 중요 경기 전날 에이스 손가락을 다치게 했다니 교문의 끝을 달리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썩어버린 가지는 잘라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서바나에서 반평생을 자라며 못된 걸 배워서 그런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성 수준을 인증하고 말았죠. 마찬가지로 독일에서 유소년을 지낸 손흥민은 예의, 배려와 열정의 아이콘으로 온 유럽을 감동시키고 축구 문화 전체를 바꿔가고 있는 걸 보면 이건 그냥 인성 문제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전히 많은 팬들은 클린스만과 정몽규 회장이 주축이 된 축구협회가 자신들을 향한 국민들의 비난의 화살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자 영국 더선지에 슬쩍 흘린 것이라 말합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의 핵심을 보고 선수들을 비난하지 말자고요. 하지만 아닌 건 아니지 않을까요? 정몽규 클린스만의 문제는 문제대로 보면서 동시에 선수들 중 이강인을 필두로 한 특정 나이대 선수들이 몰려다니며 선배를 우습게 여기는 문화에 대해 건강한 비판은 우리 한국 축구를 위해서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게 또 배려와 인성에 더해 실력까지 골고루 갖춘 우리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여기저기서 사과하고 다니기 바쁩니다. 대표팀에서도 소속팀에서도 계속 사과만 하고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주장이니 나를 비난해라. 후배들이 어리고 경험이 부족해 실수할 수 있다. 다 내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최초로 특종을 보도했던 영국 더선지가 후속 보도를 내며 버릇없는 엠지세대 선수들에 대한 분노는 한국을 넘어 유럽 전체로 퍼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더선은 요르단전 전날 밤 이강인이 주먹질을 하고 쌍욕을 하며 손흥민이 혼자만 아시안컵 우승을 위한 열정이 가득했구나 하는 실망으로 가득했음에도 실제 경기에서는 이강인에게 패스를 몰아주며 골을 만들어 보도록 힘썼다는 데이터를 공개합니다. 반면 이강인은 손흥민이 마치 없는 사람인 것처럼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패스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표팀 내에 암세포처럼 퍼져있던 엠지세대 이강인 모임의 하극상과 배째라식으로 오히려 화내고 있는 모습을 면면히 소개해드리고 동시에 후배들을 지키고 한국 축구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답답스럽게 여기저기서 사과하고 다니는 주장 손흥민이 보여주는 품격에 대한 소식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한때 이강인이 찌르고 손흥민이 마무리하는, 때론 반대로 손흥민이 수비수들을 유인하다가 정확한 킬패스로 이강인에게 패스하면 골을 만들어내는 강력한 득점 공식이 생겼다는 사실이 깊었습니다.
특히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중국 원정 경기는 한국 축구의 현재인 손흥민이 미래로 불리는 이강인의 도움을 받아 득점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더하기도 했죠. 감각적인 드리블과 넓은 시야, 창의적인 패스와 날카로운 킥이 자랑인 이강인의 등장 이후 스피드를 활용한 탁월한 뒷공간 침투와 왼발 오른발을 가리지 않는 걸출한 골 결정력을 지닌 손흥민과의 조합은 늘 기대를 품어왔던 터라 많은 팬들이 반가워한 소식이었죠. 하지만 벤투호에서는 상상만으로 가득한 조합이기도 했습니다. 벤투 감독은 이상하리만큼 이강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죠. 뭔가 싹수가 노랗다는 것을 발견해서였을까요? 결국 월드컵에서 게임 체인저를 기용하며 유니폼을 입혀주긴 했는데 역시나 존재감을 과시하다 못해 기어이 사고를 치고 말았죠. 그럼에도 우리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인 감정은 뒤로하고 경기 자체를 위해 최선의 선택을 다했습니다. 손흥민의 손가락에 탈구되는 부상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보도를 내보낸 영국 매체 더선지는 후속 보도에서 손흥민의 프로 정신을 극찬합니다. 경기 직전날 밤에 손가락은 물론이고 마음에까지 큰 상처를 받는 하극상을 당했음에도 손흥민은 요르단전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수치 데이터를 발표한 겁니다. 실제로 소니는 요르단전에서 대표팀 동료들을 향해 서른네 차례 볼을 패스했습니다. 자신에게 수비수의 견제가 몰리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자신은 미끼가 될 테니 동료 선수들이 잘 마무리해달라는 전술적인 판단 때문이기도 했을 텐데요. 전날 밤 사건 때문에 충분히 감정이 생길 만도 했던 이강인에게 가장 많은 패스를 날렸다는 데이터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강인에게 총 열 차례 볼을 내줬고 모두 공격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날카로운 패스였는데요. 반면 이강인은 요르단전에서 대표팀 동료들에게 총 오십오 차례 패스를 하는 과정에서 전반전 동안에는 손흥민에게 단 한 차례도 패스하지 않았고 후반전 들어서 세 차례 볼을 내주는데 그쳤습니다. 그마저도 페널티 구역 부근에서의 패스는 단 한 차례에 불과했고요. 경기장 곳곳에서 적재적소에 이강인에게 볼을 전달해 공격의 활로를 펼치기 위해 노력했던 손흥민과 달리 이강인은 주장 손흥민을 향한 패스에 매우 소극적이었죠. 이는 골키퍼 조현우를 제외하면 가장 적게 패스한 선수라는 기록으로 남았고요. 기자는 말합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요르단과의 경기를 하루 앞둔 상태에서 이강인과 주먹다짐을 펼쳤지만 경기 중에서만큼은 프로의식과 애국심을 발휘하며 이강인과의 연계 플레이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 요르단은 한국의 체력 이슈를 약점으로 보고 경기 초반부터 정면 대결을 펼쳤고 최종 수비 라인을 하프라인 부근까지 끌어올렸다. 자연스레 요르단 수비 뒷공간이 충분했던 경기였기에 이강인의 패스와 손흥민의 침투가 효과를 발휘했다면 경기 결과는 백팔십 도 달랐을 것이다. 하지만 이강인의 어리석음 때문에 한국은 무기력한 경기를 펼쳤고 유효 슈팅조차 없이 패배로 경기를 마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이죠. 이처럼 전 세계가 명명백백 알고 있는 한심한 상황에도 이강인 선수 무리는 현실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먹질 사태에 스코틀랜드 셀틱에서 뛰는 오영구도 입을 열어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막무가내로 찾아와서 욕하는 수준 참 떨어진다며 조롱하는 발언을 내뱉은 겁니다. 이강인 선수 역시 빠르게 사과문이라고 올렸지만 대표팀 팬들과 사과 당사자인 손흥민 선수에 대한 사과는 쏙 빼놓아 안 하느니만 못한 사과를 해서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고요. 그럼에도 미련한 우리 손흥민 선수는 후배 선수들을 감싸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을 끝내자마자 국가대표 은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남겼던 손흥민은 최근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말합니다.
아시안컵 이야기는 다시 꺼내고 싶지 않다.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지만 이것도 축구의 일부다. 정말 아픈 경험이었지만 다시 승리하며 이를 극복하겠다. 내가 모자라 발생한 일이다. 다른 선수들을 비난하지 말아달라. 내가 다 안고 가겠다고 말입니다. 이어 토트넘 팬들에게도 사과합니다. 토트넘 팬들에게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줬기 때문에 사과하고 싶다. 많은 사람들은 추가 시간에 승리하는 것이 가장 스릴 넘치는 방법이라고 주장하지만 주장인 나는 승리를 더 일찍 결판짓는 것을 선호한다. 토트넘이 극장골 승리를 올린 것보다 후반 추가 시간에 골을 내주며 패한 경기가 더 많았다. 대표팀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내 몸 상태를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도 사과하고 싶다. 하지만 나와 우리 선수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심판이 휘슬을 불 때까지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 뛸 것이다. 우리에게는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다. 히샬리송과 브레난 존슨처럼 책임지고 열심히 뛰겠다. 내가 없을 때 모두가 잘해줬고 특히 히샬리송은 내가 없을 때 환상적인 역할을 해줬다. 우리 모두는 팀워크의 가치를 알고 하나의 팀으로 뭉칠 수 있다. 다가올 게임에선 더 쉽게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요. 이러다 프로 사과러가 되는 게 아닌가 싶어 멋있으면서도 안쓰러운 마음이 가득한데요. 손흥민은 절대 이런 대접을 받을 선수가 아닙니다. 육십사 년 만에 우승을 위해 다같이 모여 으쌰으쌰 하자는 좋은 취지로 팀워크를 다잡자 일찍 들어가시며 몸을 챙겨라 하는 게 주먹다짐으로 이어질 만큼 과도한 지시였을까요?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주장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후배들의 태도가 정당화될 수 있는 걸까요? 항상 우리 팀, 우리 팬, 우리 감독님 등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서양인들에게 적잖은 충격을 줬던 손흥민 선수가 짊어지고 왔을 부담과 스트레스를 생각하니 너무 답답한데요. 당연히 축구협회 짬짬이 클린스만 선임에 대해서도 명확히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며 다시 한번 우리 대표팀이 기강을 잡고 하나의 팀으로 단단하게 뭉치길 기원할 뿐입니다. 손흥민 선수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기고요. 지금까지 해온 뚝심 유지하며 계속 따뜻하면서도 열정적인 리더로 행복축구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